네, 유치님들 안녕히 주무셨어요. 여기는 종로 삼가 파고다 공원에 왔습니다. 이제 가서 여기로 지나서 이제 화방으로 가서 그 떨어진 물감 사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. 아, 그래도 눈이 안 녹아서 나름 예쁘네요. 그래도 도시 한복판에 빌딩 그 빌딩촌 가운데에 그래도 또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공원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
Eu declaro a independência da Coreia. Nesse ponto, onde foi declarado.
그래도 눈 밟으니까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요. 아, 탑 멋있다. 저 차들이 막 서 있는 곳은 그 무료 급식을 오늘 나눠준다고 이제 그러는데 이렇게 줄이 엄청 많네요. 우리 이웃의, 내 이웃의 모습이죠. 그래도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그래도 힘들어도 세상은 살만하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봉사자들도 춥겠다. 저 뒤에는 이제 파고다 공원도 보이고, 이제 아니 파고다 공원이 아니고 허리우드 극장, 극장 옆에 빌딩들이 많은 그 가운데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갈 그 화방이 있어요. 이제 여기 나가는 분이 없으니까 일로 경치 보면서 마음도 힐링하면서 이제 가야죠.
눈 여기 치워놨는데 여기 밟아야지. 뽀드득 뽀드득. 어제하고 오늘은 너무 행복해요. 눈을 보기도 하고 또 눈을 밟기도 하고 너무 즐거워요. 소나무도 멋있고 뭐 시골에 뭐 자연스러운 뭐 그런 소나무의 모습은 아니지만 나름 그래도 그 세련된 소나무죠. 그래도 조금 걸었다고 손이 다 시렵네요. 일치님들 오늘 하루도 즐겁게 행복하게 보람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